자, 할 수 있다. 아예. 두 번 하라니까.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박자 이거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좋다. 하나 둘 하나 둘 박자.
박자, 여러분 박자 좋습니다.
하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가라 가라 점점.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다 왔어, 다 왔어.
넌 정말 좋은 친구야.
한 번 더.
넌 정말 멋진 친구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점수 확인합니다.
자,
조준호, 조준현 쌍둥이 점수 확인합니다.
자, 백이에요, 백.
조준호, 조준현 쌍둥이 점수 확인합니다. 점, 어! 구십일, 구십일, 점, 어!
구십일, 구십일.
와, 일 점, 일 점, 일 점.
이게 웬일이야? 잠 아! 구십일, 구십일. 이게 웬일이야? 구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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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일. 이게 웬일이야? 구십일, 구십일. 이겼어? 야, 구십일.
아, 이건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어떻게 된 거야?
한판승이죠, 한판승.
진해성 한판승.
한판승.
야.